반갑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토요일이고요. 토요일은 토심, 토요일 점심 와드 하러 가야 됩니다. 봉이 잘 잤니? 봉이 잘 잤니? 봉이가 다시 집에 돌아와서 너무 행복합니다. 봉이 아침밥이랑 뭐 챙겨줄 거 다 챙겨줬고 저도 간단하게 뭐 좀 먹어보겠습니다. 엄마가 전구지 찌짐 하시길래 바로 먹어봐야죠. 음, 엄마 감자 갈아 넣어갖고 더 맛있네.
감자 한 맛있지?
음, 어?
지야.
뭘 지야?
안 돼, 뭐 꼬리 많이 아니야.
뭐가?
꼬리 많이 아니다.
지우겠나?
어? 지야.
어, 여보세요? 어? 안 지웠지? 뭐, 모자이크 해줄게. 엄마가 힘내라고, 힘내라 약 도라지 사줬습니다. 그냥 이거 한 숟갈 퍼먹으면 됩니다. 그리고 이것도 엄마가 식초, 식초 먹으면 소화가 잘 된다 해가지고 식초를 먹고 있었는데 엄마도 드시다가 병원에서 먹지 말라 했대요. 이게 또 약한 사람들은, 위장 약한 사람들은 무리가 될 수 있다고. 그래서 제가 뺏었습니다. 이거 물이랑 식, 물에 식초 탔고요. 오, 먹는 양이 많은 편이니까 소화를 잘 시켜야 되니까 유산균. 오늘 하루 시작해보겠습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역시 주말이기 때문에 맥도날드 출근했고요. 오늘의 쿠폰 확인 한번 해보면서 맥도날드 입장.
소세지 에그 맥머핀이랑 치킨 스낵 랩이네요. 맛있게 먹자.
맛있게 먹자. 음.
야, 라임라이트 라임라이트 예쁘네. 진짜 예쁘네.
내한테, 내한테 안 오나?
오늘 룰루레몬.
아.
<laughs> 예, 넣어야 됩니다.
나 이제 먹방으로 전향할 거니까 연습해놔야지.
먹방 뭐하게? 닭가슴살?
먹방, 라면, 햄버거, 치킨 뭐 이런 거 다, 다 가야지.
면 위주로 가야지.
먹방 찍어야 되는데 지금 편집할 게 너무 많아. 맨날 쌓이고 있어가지고. 진짜 햄버거보다 나는 이게 더 맛있다. 운동 전후로 잘 먹어야 돼. 오늘 가서 열심히 하면 되니까. 감사합니다. 오늘 운동도 부상 없이 안전하게 빡세게. 고맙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오늘도 기대해도 좋아?
시간적인 이유 때문에
그냥 안녕하십니까 이게 어, 왔나? 어.
어?
안녕하세요. 그냥
하나, 둘, 셋, 넷, 아. 오케이, 오케이. 어, 깜짝이야.
토요일 와드 기대도 좋아?
기대해도 좋아?
얼만큼 열심히 하니?
손잡.
아 이거 아까 저거 할 때 빵 믿길래.
아. 네.
기대해도 좋아?
이거 가자! 마지막! 아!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아! 당겨! 아! 빨리! 가자! 마지막! 어딨다. 그래서, 예. 가슴이, 가슴이.
고생했습니다. 주시 하실래요?
오, 강남자.
할래요? 어, 됐다.
야!
희도 희도 할래요? 아, 진짜.
빡빡하네.
진짜 그래 아이소.
방금 진짜 됐는데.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가위바위보!
같이 가야지.
내 픽은? 기대도 좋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엄마 미안해.
잘 먹겠습니다.
오, 잠깐만, 잠깐만, 치아, 치아, 치아.
이런 거 필요 없지?
어, 괜찮다. 오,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 하나. 자, 사진 찍어줄게, 일단. 위로, 이거, 이거 위로, 위로. 어, 그렇게 해야지. 어. 뒤에 한번 봐주고. 옳지. 잘한다. 그거다, 그거다.
봉이가 <laughs> 옳지 이래쁘네.
어. 괜찮다, 괜찮다. 가자, 가자. 앞으로.
좋네.
그냥 뭐 둘러보고 그냥 만져보고 막 웃어주고 형 하는 대로. 원래 근데 이런 거 해야지 잘 먹히는 거 알지? 형, 형, 형 거는.
생각한데.
아니 근데 이거를 이거 형은 형, 형 그걸로 할 수 있겠나?
조명이
그 뭐지?
잘 먹게 되거나 대답해야지.
아 이거랑
이거 볼까?
어 저거 저거 저거는 우리가 바로 구워보자. 이거는 그냥
아니 잠깐만. 아, 아. 잘못되게 맛있네.
테스트 중인 미국산 와규 등심.
오, 이게 와 실한. 뭐 살아있네. 어. 살아있네.
그건 왜 넣는데 갑자기? 그거 왜 넣는데?
이게 맛돌이다.
어, 잠깐만. 근데 뭘 보고 이야기하는 건데? 카메라, 카메라 여기 있는데.
아, 카메라 거기 있나?
어. 이야. 릴스 다 다 필요 없다. 오. 이야. 샤카샤카샤카샤. 뚜루뚜뚜뚜. 뚜루뚜뚜뚜. 어, 이거 한번 찍을까? 다음에. 형 이거 찍으면 사백만 뷰 나와.
지났어. 짜파게티. 뜨거워 보이는데? <laughs> 견지야. 오.
눈 풀린다, 눈 풀린다. 어, 방금 뭐 하고 갔나?
방송 듣고 쌌다 이거. 레모데이. 스컬. 밥 맛있게 먹고 송정에 위치한 카페에 왔습니다. view 죽이네요. 비 오는 날 운치 있게 커피 한잔 해보겠습니다.
맛있게 먹자. 이남 찍어도.
와, 지기네.
탱글탱글하고 봐라. 와.
완전히 탱글민국이네.
잘하네. 생겼지.
우와, 엄마 도라이네. 니 도라이가? 니 도라이야?
이번엔 뭐 못 본대.
한번 나가면?
학교가 어디 나갔다가 바로 뭐 어디에서 미국에서 뭐 또.
이게 일 인분이에요, 그러면?
반갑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어제 민구랑 카페 갔다가 목욕 갔다가 바로 잠들었고요. 오늘 다음날 아침입니다. 커넥션에서 살랑살랑 달리기 하는 날인데 저희 큐테랑 먼저 와가지고 한 시간 정도 먼저 뛰어보겠습니다. 출발!
출발.
운치 있네. 광안리 수변공원 진짜 더러웠는데 항상 아침에 오면 완전 뭐 난장판 돼 있었는데
아, 그래, 가보자 해서 갔는데 사람 진짜 개 많은 거예요.
진짜
어. 백병에 먹다가 엄마가 집에 안 오나? 이래가지고 어, 미안한데 먼저 가야 될 것 같아 이러고 택시 타고 집에 갔어.
바뀌어가네. 광안리 해수욕장 지나서 수변공원 지나서 여기 신세계 백화점. 오오 조심 조심. 지나서 좀 더 갔다가 한 시간 보고 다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시까지 광안리 해수욕장 갈 수 있게. 계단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턴할게요. 턴. <laughs> 어, 왔나?
왔다.
어, 계속 와야지 뭐하노?
가다가 아 이까지 안 갔을 것 같은데 해가지고 돌았다 이거.
뭐야? 티 이쁘네. 티 어디 거고?
타임라인.
<laughs> 오늘 살랑살랑 저기 온다 안 온다?
안 온다!
<laughs> 어.
나 온다. 양재현은 커넥션 아니면 할 게 없거든.
안 온다. 안 온다. 안녕하세요.
가자 가자 가자.
안녕하세요. 이제 십 킬로미터 뛰었고요. 아마 오늘 완주하면 한 십이, 십삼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시원하게 막 뛰기 좋네요.
네. 하나 알립니다. 하나, 둘, 셋.
뭐 먹을래?
나 딸기. 엄마.
맞다.
가위바위보 해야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에그타르트.
에그타르트 먹어야지.
아,
나는 이거 초, 미니 초코 크로플.
미초.
그 다음에 이거 딸기 파이. 아따 맛있겠다.
아따, 맛있게, 맛있게 먹게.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게. 맛있게 먹어. 다 먹었나?
아니, 원래 얼마 없잖아.
아, 사실. 무단횡단만 잘하면 빨리 가겠다.